슬아야, 일어났어? 오 분만 안 돼. 나 지금 십오 분 뒤 도착인데? <laughs> 이따가 챙길, 미처 못 챙긴 짐들이거든? 응. 짐이 많다. 이치야. 안전벨트 하시고.
여권, 국내 해외 운전면허.
뭐, 그게 무슨 말이야?
오, 진짜 안 챙겼다, 그치?
경로로 안내를 시작합니다.
그럴 수 있지. 뭐야, 뭐야. 아, 왜 이렇게 뛰어? 저 놀랬잖아, 슬아야. 어, 놀래라.
경로를 다시 탐색합니다. 잠시 후 인천대교 톨게이트입니다. 요금은 오천오백 원.
왼쪽에 피쓰리.
어. 만차 피 원, 피 쓰리.
근데 왜 들어가는 거야?
어, 피 쓰리도 만차인데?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이쪽으로 가지 말라고 써있었는데.
아, 그래? 어떡하지, 근데? 주차를? 되, 어? 돼도 되나?
어, 오빠, 오빠, 여기, 여기.
우와, 미쳤다. 술 한잔 마실래?
약간 김밥 맛이.
블랙박스를 빼놓는 건 조금 위험하잖아, 그지? 장기 주차라. 뭐라고?
응. 다리 개 많아.
그러게. 근데 왜 없다 돼 있어?
탈 수 있는 거 같은데? 걸어갈 수가 없겠지, 근데? 인사.
찍고 있어?
응. 아, 더워.
여기는 비빔밥이야.
이거 너무 적은 거 아니야?
응. 하나 더 할까?
아니, 아니. 응. 아, 이 정도?
야.
돌려.
먹었어? 어. 개맛있네.
나 없는데?
삿포로 여행을 위하여.
응. 왜 이렇게 더러워?
나 너무 돼지처럼 먹었어.
돼지처럼? 전혀 아니지.
이슬아의 스킨케어 루틴.
다음 세럼을 발라줄게요.
<laughs> 뭐래.
A few moments later.
여길 찍어야지.
뭔데?
그러네.
이건 뭐야? 아, 바로 온 건가? 몰라? 아, 근데 폴 삿포로인데? 삿포로. 어, 네, 오케이, 오케이. 네, 오케이.
これ持って、これだね、はい、 inside, inside, はい。
Thank you. 위에 찍어봐.
된 건가?
된 거 아니야?
Thank you.
전화를 무시하시죠?
어, 이쁘다.
버스 타길 잘했다, 그치?
응.
지하철 타면 이런 거 못 보잖아.
맞아.
슬로우 모션 본 것 같아. 눈이.
음.
봐봐, 완전 신기해. 뭔가 좀. 우와, 시계탑이다, 여기 티비. 오빠 조각하고 있어.
Ladies and gentlemen, we are now arriving at the Hotel Monterey, Edelhoff, Sapporo. If you wish to, please be careful not to leave behind any of your belongings.
こっちですね。大丈夫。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뭐가 나? 이거, 이거, 이거. 하나, 둘, 셋.
세 번째.
마지막?
응.
이거?
응.
아닌데.
뭘 아니야. <laughs> 잘 쓴다. 나 카드 넣었는데?
나한테 다 주지 않아? 우와, 신기해.
그니까 동그라니까 신기하다, 그지?
우와, 굉장히 신기해. 오, 넓어, 넓어.
나 먼저 전 먼저 지나갈게.
이거 어떻게 열고 있지? 캐리어, 캐리어를 받쳐봐.
아, 이거
더워, 너무 더워. 모자 쓰니까 더 더운 것 같아.
<laughs>
왜 이렇게 사람이 없어?
눈 오니까.
はい!
<laughs>
또 뭐 있지? 어, ください 뭐 주세요.
어, 잘한다.
ください.
카메라 의식한다 자꾸.
<laughs> 우와, 신기해.
<laughs>
우와, 와, 느낌 짱 좋아.
와, 미쳤다, 진짜. 이십 분 갈 수 있을까?
응, 왜 못 가? 난 호주에서도 맨날 삼십 분씩 걸어 다녀.
아우, 그놈의 호주 무새. 근데 차들이 생각보다 일본인데도 사람 별로 없어. 그지? <laughs>
그러니까 그냥 오빠도 운전 그냥 막 그냥 한국에서 하던 것처럼 하면 될 듯.
나 한국에서 그렇게 막혔어?
<laughs>
<laughs> 그러진 않았는데.
그러니까 너무 조심하지 않아도 될 듯.
아,
그럼 나 사진 찍어줘.
계열받네.
한 번 더 찍어주게. 살짝 막 하이 하체가 좀 나오는 게 예뻐. 열로 가라는데?
어? 아니야, 못 들어가, 지금.
아, 열로 가래. 어?
아, 그런가? 관리자들 같은데? 들어가봐?
절로 절로 나가야 되는데? 어, 근데 이거 어.
돌아서 들어가봐? 조심해, 다 작품을 하시는구나. 와, 미쳤다.
대단한 사람.
화나셨나?
어?
오, 조심.
나 이쪽 방향으로. 아니면 다시 올라가야 돼.
모르겠다. 아니면 올라와야지 뭐. 오,
존나 쾌적하지.
조용하다 되게.
진짜?
어,
근데 스프 카레가 오빠가 생각하는 그런 카레가 아니야.
그래?
어.
그럼 카레를 묽게 끓이면 스프 카레 아니야?
한번 먹어보자고. 나도 한 번도 안 먹어봤어.
오케이.
아, 우리 한 번 먹어봤잖아.
누가
그 양갈비집에서. 그거랑 비교해보자.
아, 기억이 안 나.
어, 어, 내 생일 때.
기억나지? 응. 생일을 내가 까먹을 리가 있어?
어디로
여기 어디야? 아, 저, 저 구, 구, 구.
아, 오케이. 저기 나가면 돼. 어, 여기는 닫힘 눌리면 닫히네. 스스키노인가?
아,
날 안 찍으면 의미가 없지 않아?
아, 아, 맞네, 맞네, 맞네.
그럼 내가 맨날 앞으로 가야 돼?
약간 찍히고 싶구나, 슬아야. 찍어줘, 그냥? 후, 후드부?
아니? 아니, 아니. 어, 여... 너무 귀여운데?
음. 감성적인 여인네.
여기서 찍어줘야지.
미치겠네.
들어가면 딱?
음.
저거 맞는 거 같은데? 맞는 거 같아. 이거 맞다. 맞다, 맞다.
음.
와우. 어, 진짜 왜 이렇게 없니? 좋은데?
됐다.
내가 원하던 맥주야. 따라볼게요. 오빠도 맛있으면 좋겠잖아. 짠. 너무 맛있어.
맛있어?
살 것 같아. 네, 한 잔 먹고 싶지.
더 먹기 싫어. 뭔데?
이타다키마스.
나 뭐 나한테 있어 그게?
오빠 완전 좋아했대. 오빠 브로콜리 한번 먹어보자.
음.
이게 그렇게 맛있어.
음.
맛있어?
음.
왜 그렇게 맛있다고 하는지 궁금했는데.
뭐 신기하네. 맛이.
음.
아닌데?
개맛있다.
음.
오, 완전 일본 감성. 오빠 빨리 나, 나 어깨 동무. 오빠도 V해. V해 빨리. 아니 여기 핸드폰 봐, 핸드폰. 얼굴 핸드폰 봐. 하나. 하트 하자.
아, 여기서 뭘 자꾸 뭘 찍지?
아, 한 번. 원래 일본은 그런 거야. 아니 여기 하트 나 여기 있잖아. 아, 이상해.
가까이서 찍으라 그랬나?
어, 조금. 좀 잘려도 돼, 끝에.
하...
<laughs> 대신
<laughs> 좋아 좋아. 내가 봤을 땐 백 좋아. 너무 좋아. 사진 너무 잘 나왔어. 잘 나왔지?
싸늘하다.
잘 나왔지?
가슴에 비수가 날아와 꽂힌다.
한 번만 더. 근데 차가 안 지나갈 때 찍어줬으면 좋겠어. 한 번만.
어때?
귀여운데?
만족해?
어.
휴.
귀엽잖아.
그래.
예쁘다 진짜 야경.
어.
안아주겠니?
카메라가 있어가지고.
좀 춥겠니?
<laughs>
어.
약간 여의도 느낌인가?
한국인 특 해외 가서 자꾸 우리나라랑 비교하려고. <laughs> 아니 우리나라는 <laughs>
한국의 한국인 특 우리나라랑 비교함. <laughs>
쟤 뭐야? 돼지 같은 애.
수라 아니야?
안 해볼까?
응.
오, 따뜻해. <gasps> 붙어 있어도 따뜻하다.
따뜻하지?
붙어만 있어도.
따뜻하지?
응. 아, 친구들이랑 여행 오면 이거보다 더 해.
진짜? 나도 친구긴 해. 이름이 뭐야?
파르페 커피 술 사토. 아까 지치셨나요?
어, 조금.
예. 네.
그럼 저, 오케이.
여기다, 여기, 여기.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아, 그러네. 웨이팅은 없는데? 응. 응.
생각보다 엄청 이자카야 같은 분위기.
그, 그러, 그러게.
여섯 시 이후 주, 여섯 시 이후 주류를 주문하는 경우 전체? 삼백삼십 엔. 전체가 뭐야?
기본적으로 술이 들어가는 건 아니지?
물어볼게.
아, 저, 아, 저게 전체인 것 같은데. 강간장.
어, 음, 이 딸기로 먹자.
이거 마시, 아, 딸기 마시 그러니까.
겨울이니까. 근데.
이게 잘 먹어.
음, 맛있어.
완전 맛있어.
어, 맛있어.
그지? 응? 응?
술 맛나?
약간 나는 것 같아. 먹어봐.
아니, 술이 아니라 블, 약간 블루베리?
아, 아사이베리 같은 건가?
어, 그런 느낌. 그 발효된 느낌. 블루베리, 아사이베리.
음.
술은 전혀 아니야. 한 입 먹을려?
아니.
<laughs> 맥주가 맛있는 편이지.
얘는 뭐야? 이게 술인가 설마?
푸딩?
느낌이, 느낌이 왔다. 이게 술이다. 아까 무조건 느낌이
아니, 술 안 들어갔을 것 같아, 여기에. 그냥 술 같이 파는 파르페집인 것 같아.
아네.
<laughs> 진짜 계속 술 들어가는.
<laughs>
<laughs> 진짜 웃기는 사람이야. 술 탐지견이야, 뭐야.
맛있어, 맛있어.
<laughs> 진짜.
너무 맛있어. 아니, 그렇게 몇 번 마신다.
<laughs> 아, 오빠를 가려. 아니, 근데 내가 여기가 왜 이런, 이런 데인지 왜 몰랐는 줄 알아? 저장은 돼 있는데? 내 유...
찍고 있어. 진짜 미치겠다.
이런 거 다 컷.
진짜 미치겠다, 슬아야.
컷 편집.
어디로 가야 하오? 근데 일본 신호등은 소리가 나.
어, 여기로 건너야 돼.
삐약삐약 소리가.
응.
삐약 삐약.
호주도 나. 우리나라, 우리나라도 소리 나잖아. 띠띠띠띠, 띠띠띠띠, 띠띠띠띠.
맞아.
우와. 근데 우리가 엄청 가겠지?
그 스키장 갔다 간다며.
헐, 졸기탱! 헐, 이거 너무 귀엽다, 그치?
그래, 귀엽다. 초코비 너무 귀엽다, 이거.
<laughs> 그래도 힘들, 힘겹게 찾았다, 그치? 다 찾기 어려운 것들이었는데.
응. 맞아. 다행이야.
아, 따뜻했는데, 그치?
그러니까 개추워. 누가 니카야? 아, 저 카드 그 포커에 나오는 사람처럼 생긴 거 저거?
어어.
아, 저게 니카상이요? 어, 모스? 모스 버거 들어본 거 같다?
모스버 삐띠띠띠띠 이거.
아니, 모스 버거.
아. <laughs>
<laughs> 모스부호 말한 거야 지금? 아, 엄청 많아.
여기서 찍어야겠다.
더 앞으로 와볼래? 어, 괜찮지 않아?
귀여운데?
괜찮지?
어.
그만하자 이제.
난 춥냐?
내 그러다 감기 걸리는 거야. <laughs> 옷이 왜 이래? 좀 이상하지 않아? 아, 저분은 저기 가운데까지 가서 찍으시네. 신호등 가운데. 대단하시다. 아까 연습
오빠, 내가 저렇게까지 안 하는 걸 고맙게 생각해.
찍어줘?
진짜 힘들어서 못 해먹겠다.
<laughs> 이미 다 해먹었어, 슬아야. 혹시 모르니까.
왜? <laughs> 이러고 걷자.
<laughs> 뭐 <laughs> 최근에 뒤로 걷다가 자동차랑 부딪혀서 소송했는데
어, 너무 좋다. 응.
말하기 귀찮다. 와, 보인다.
<laughs> 아, 너 손 하나밖에 없잖아.
다행이다. 살았어.
아, 오빠 괜찮아.
아. <laughs> 막혔나봐.
<laughs> 오빠 이거 좀 들어. 오빠 이거 눈 너무 많이 맞았어 지금.
아니야, 안, 안 되고 싶어. 아니, 안 되고 싶어, 지금. 지금 안 되고 싶어.
<laughs> 세수를
<laughs> 마른 세수가 아니야.
<laughs> 젖은 세수.
어, 축축해. 앞이
<laughs>
괜찮아.
딩딩딩딩딩 딩딩. 찾았다.
그거요? 맛있겠다.
어, 하나밖에 없어. 이거라도 하나 살까?
어. 하나?
이게 그나마 낫지.
어.
일단 샌드위치 이거 하나.
어, 나 이거 좋아해. 지금 가서 먹어야지 않아? 나 이거 진짜 좋아해.
뭔지 몰라. 아, 그, 그 유부 우동.
일본.
이거 진짜 맛있잖아. 저 초록 색깔.
어, 맞아.
저거 하나 할까?
어.
아. 어, 파란불. 내가 봤을 때 여기가 더 냉장고.
커튼지. <laughs> 기침을 삼켜.
나 배고파.
아, 진짜?
응.
어떡하냐?
뜨거우니까 조심해. 음. 아, 이 유부부터 먹어야 돼.
음, 이건 맛있다.
유부 먼저 먹어.
음.
음. 유부 어때? 짭조름하니 맛있지?
<laughs> 짭조, 짭조라니는 뭐야?
<laughs>
짭조름하니 아니야?
그래.
<laughs>
<laughs> 뒤에 보드도 나.
어. 저 뿌요뿌요 먹을 거야?
<laughs> 모찌 뿌요라고.
응?
어?
모찌 뿌요?
애기 궁둥이 같은 촉감 아니야? 한국에서 처음 안 먹어본 맛이야.
찰떡 아이스. 안, 얼- 안, 살 녹은 맛이야.
아예 찰떡아이스랑 너무 달라.
아니, 비슷한데?
아이씨. 이게 어떻게 차라리 무슨 모찌 아이스크림 이런 슬레이트! <laughs> 간지러워.
아니, 어쩌라고 그러면. 진짜 이상한 사람이야.
좀 세게 해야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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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 아파.
음, 멈췄, 멈췄어, 멈췄어, 멈췄어. 가만히 있어, 살살 할게, 살살 할게 좀.
아, 아,
좀만 참아, 살살 할게.
아, 근데 너무 아파, 진짜.
알았어, 알았어.
아니, 오늘 하루 소감.
오늘 하루 소감? 어, 너무 길고 긴 하루였어. 일주일 같, 이틀 같은 하루.
그게 끝이야.
아, 너무 즐거웠어요. 오빠와 첫 해외여행. 해외가 좋긴 좋아요.
와.
바이바이. 둘 다 어쩔 거야.